위해 같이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꼭 이번에 구의원이 돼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구의원이 돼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껏 제가 금천전월 지역심사를 십 년 동안 운영하면서 많은 걸 보고 느끼고 또 생각했습니다. 아, 왜 저렇게 구의원들이 활동할까? 왜 구의원들이 말을 못할까? 정말 저 사람들이 주민을 대표하는, 대표하는 주민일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구의원이 하면은 봉사도 좋고 인사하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들의 세금을 잘 쓰는지 못 쓰는지 견제 감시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런데 지금껏 제가 바라본 구의원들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자기들끼리 정당 패거들끼리 주민의 세금을 막 쓰게끔 제가 볼 때는 그냥 허용했습니다. 일반 나무들 멀쩡한 나무 자르고 또 심고, 멀쩡한 도로 또 파지고 또, 또, 또 설치하고, 멀쩡한 시설물도 또 교체하고 또 교체하고, 그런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돈을 백만 원만 줄 것을 백오십만 원 주고, 천만 원만 줄 것을 천오백만 원 주고, 일억 줄 것을 일억 주고, 이런 것을 다 제가 느껴왔습니다. 구의원은 그런 걸 나무라게 해야 됩니다. 금천구가 우리의 세금을 잘못 사용할지 이것을 나무라게 하는 게 구의원의 역할인 것입니다. 저는 구의원에 당선되면, 구의원에 당선되면 열 명의 구의원 중 정말 바른 말하는 그런 구의원이 될, 될 것입니다. 아무 눈치 안 보고 오직 주민 눈치만 보고 그런 구의원 활동을 할 것입니다. 시흥동 주민 여러분들, 저 정말 구의원 잘하고 싶습니다. 저 마지막 세 번째 도전합니다. 더 이상 도전도 없습니다. 열정있는 저를 한번 써먹어 주십시오. 하고 싶어하고 미쳐버리는 저를 한번 써먹어봐 주십시오. 신철호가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 한번 써먹어봐 주십시오. 저 지금껏 모두 구의원들 중에 제가 최고로 잘할 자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주민을 위한 목소리 대변해서 낼 자신 있습니다. 내일 투표날입니다. 정말 소중한 한 표를 기호 오 번 신철호에게 사용해 주십시오. 저 정말 잘할 자신 있습니다.
저 정말 미치도록 구의원하고 있습니다. 열정 있습니다. 누구보다 더 잘할 자신 있습니다. 한 번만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저에게 한 번만 주시면 금천구 제가 확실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민이라면, 여러분들이 일반 주민이라면 저 기호 오 번 신철호를 써먹어 주십시오. 정말 정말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번 써먹어 주시겠습니까? 한 번 써먹어 주시겠습니까? 구호 외치겠습니다. 힘차게 힘차게 따라주십시오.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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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잘한다 초로, 잘한다 초로, 이기자 초로, 이기자 초로, 오 번 초로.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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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이기자 초로. 오 번 찍자. 초로 찍자. 초로 찍자. 저 한번 찍어주십시오. 저 정말 누구보다 갈망하고 열정 있게 우리를 잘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저를 좀 써먹어 주십시오. 기호 번 신철호를 좀 한 번 좀 써먹어 주십시오. 정말 정말 잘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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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겠습니다. 한 번만 써먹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네트워크신 박주윤 위원장님 모여서 잠깐 이야기 좀 듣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조금만.
시흥 이삼오동 주민 여러분, 저는 저는 여기 앞에 있는 신철호 후보와 거의 십오 년여를 동고동락하다시피 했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냐고요? 바로 지역 발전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신철호 후보는 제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맨 처음으로 상의하고 논의해서 일을 추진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시흥동의 생명줄인 금천 광명선, 난곡선, 금천 광명 연장선 대선 공약 채택에 제일 먼저 앞장서서 끝까지 지금까지도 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경전철 금천 광명선 원장 공동추진위원장 신철호 후보, 저희가 금천 광명선 연장선 대선 공약 추진위원회에서 일할 때 어떤 구의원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정말 우리 주민들의 피와 눈물로 얻어진 결과물입니다. 금천구 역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대선 공약 채택. 거기에 누가 앞장섰다고요? 누가? 바로 이런 신철호입니다. 그 다음에 저 우리 우방아파트 앞에 있는 금천 종합복지타운, 여러분은 그냥 그게 그냥 생긴 줄 아시죠? 아닙니다. 그 또한 주민들의 피와 눈물로 얻어진 결과물입니다. 원래 노인 요양원 하나만 들어오기로 돼 있었던 것을 바로 신철호 대표와 함께 주민 추진위를 만들어서 무려 오 년여 동안을 투쟁하여 얻어진 결과물입니다. 거기에 노인 요양원 하나만이 아닌 시흥이동 주민센터를 그쪽으로 함께 이전했으며 어린이집까지 같이 유치하고 체육관까지 같이 유치했습니다. 이런 일에 가장 앞장선 사람이 누구라고요? 누구요? 자, 이런 신철호입니다. 우리 그냥 간단하게 우리 인생으로 돌아가서 봅시다. 여기 어제도 얘기했지만 바로 옆에 벽산 사우나 있죠? 이 벽산 사우나가 코로나로 폐업의 위기에 몰려 천사백 명이라는 이용권자들이 환불을 받지 못하고 발만 동동 굴러고 있었습니다. 그때 신철호가 나섰습니다. 나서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협상을 하여 천사백 명에게, 우리 시흥동 주민 천사백 명에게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란 돈을 환불해줬습니다. 누가 했다고요? 누구요?
시흥동, 이삼오동 주민 여러분, 정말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을 해야죠. 정당에 빌붙어서 그저 아무하게 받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되면 그 사람들이 과연 주민을 위해서 일할까요? 당위원장을 위해서 일할까요? 바로 주민이 아닌 당을 위해서 일합니다. 우리는 이제 변해야 됩니다. 바로 우리 진정으로 이삼오동 주민을 위해서 일할 사람이 이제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바로 누가 필요합니까? 누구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낙하산이 낙하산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국회의원이 낙하산이라 좋아요. 거기까지는 그렇다 칩시다. 세상에 세상에 이 지역 동네 일꾼 뽑는 이삼오동 구의원까지 낙하산이 와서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우리 지역을 위해서 십 년 넘게 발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발로 뛴 사람은 제가, 제가 분명히 단언합니다. 신철호, 신철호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 말을 믿어주시고 이번 이삼오동 구의원은 기호 오 번 신철호를 꼭 만들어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실 말씀도 있으셨는데 시간이 저희가 지금 삼십 분 쪼여 있습니다. 저희가 또 나가면 되면 유명 후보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 아, 우리 오늘 이 영상을 제가 찍으려고 하는 이유가 기록에 남겨하고 싶어서 그러는데요. 저희를 위해 오늘 십삼 일간 수고해주신 분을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 우리 얼굴 나가시는데 이 두 번째 누나가 현희 누나하고 가장 왕원입니다. 그래서 이 누나가 제가 어디 없어. 아, 저기 누나, 저기 누나고요. 그 다음에 명숙이 누나, 그 다음에 또 미자 누나, 또 성혜 누나, 이렇게 법주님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분들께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다 감사하고요. 또 우리 운전을 아무 사고 없이 해주신 우리 형님 회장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또 지금 사진 찍고 있는 우리 이분 아니었으면 제가 선거 등록 못할 뻔했는데 꼼꼼하게 잘 꾸며주신 우리 졸도 사무장님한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우리 선대위장신 재영이 형, 재우 형, 우리 영학이 형님, 또 누가 있어요? 저기 안 보이시나? 방중 선생님, 또 안 보이시나? 누구 없나? 또 우리 수정이 누나, 라총무님, 내 친구들, 우리 가수 이재 엄마, 우리 친구 승희, 또 우리, 우리, 아, 제 이름도 까먹었네. 내 친구. 네, 다, 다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정말 이번에 꼭 한번 이기고 싶습니다. 이번에 꼭 무소속이 동네를 잘하면 정당 후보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꼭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민들이 아, 동네 일만 잘하면 정당을 안 받아도 구의원이 되는구나 라는 걸 제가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구의원 역할을 정말 잘해서 많은 주민들이 그래, 구의원은 저렇게 하는 거야. 그래, 구의원은 저로 가는 게 맞는 거야 라고 판단해서 정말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저 이번 구의원 선거 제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신 유산으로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신 돈으로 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 이서번 선거가 절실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뽑아주신다면 정말 정말 제가 잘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금천구와 시흥 이삼호동을 위해 뛰겠습니다. 한 번 저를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아, 그리고 우리 치맥 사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매번 이렇게 춤을 출 때마다 치맥 사모님 이렇게 율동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변 상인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이야기하고 음악 틀어놓고 소음내서 정말 죄송합니다. 부디 십삼 일간 다 잊어버리시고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갱단보사에서 저 쌈바 쌈바는 빡빡이 형님, 지금도 저는 하는데 빡빡이 형님 고맙습니다. 노래 한번 듣고 저희 춤 한번 치고 나가겠습니다. 한 번 노래 한번 듣고 춤 한번 치고 나가겠습니다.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금천구 시흥 이삼 오동 주민 여러분.
아, 비록 춤은 못 추지만 못 가기 전이라는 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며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 번 오 번 신철호지 신철호만 믿고 따라와. 오 번 오 번 신철호지 오 번 신철호를 뽑아줘. 지역혁신 위한 노력.
빨래방 중고등학생 무상체육도 일 세부터 오 세까지 복지카드 약속할게 주민을 위해. 금천구 사랑은 신철호지 언제나 든든해. 신철호가 언제나 달려갈게.
감사합니다.
신철호지 신철호만 믿고 따라와.
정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십삼 일 동안 정말 열정을 했습니다. 후회도 없습니다. 앞으로 내일 아침에 기호 오 번 신철호를 주십시오.
오번 오번 신철호지 신철 오번 오번 신철호지 신철호를 뽑아줘. 지역친 중학생 무상생 오세까지 복지카드 약속할게 주민을 위해. 금천구 사랑은 신철호지 언제나 든든해. 오버 신철호 신철호가 언제나 달려갈게. 오바바 신철호 오바바 오바 오바 신철호 신철호만 믿고 따라와. 오바 오바 신철호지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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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철호지 신철호만 믿고 따라와. 오바 오바 신철호지 오바 신철호를 뽑아줘. 오바 오바 신철 신철호만 믿고 따라와. 오바 오바 신철호지 신철호 오바 오바 신철호 오바 오바.
아직도 시간이 육 분이 남았습니다. 육 분을 저희는 다 채울 것입니다.
저는 정말 후회 없습니다. 십이 년간 뛰고 지르고 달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꼭 당선되어서 다시 제 두 번째 달리고 있습니다. 시흥사무동 주민 여러분들, 아버님, 어머님, 저 한번 찍어주세요. 마흔아홉 살입니다. 한번 일정 많습니다. 저 한번 뽑아주십시오. 아저씨 어머님, 저 뽑아주세요. 똥땡이 저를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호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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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잘한다 초로, 이기자 초로, 이긴다 초로, 오 번 초로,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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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초로, 잘한다 초로, 이기자 초로. 네, 정말 오늘 감사했고요. 저 진짜 이제 선거운동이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뒤에 있는 우리 누나들, 어, 누나들 정말 감사하고, 또 운전해주신 우리 회장님 감사하고, 사무장님께도 감사하고, 우리 공동 선대위원장님 모든 분들께도 감사, 감사하고, 또 수정이 누나, 아총무님, 또 저기 내 친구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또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꼭 승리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저희 큰절 하겠습니다. 저희 큰절 한번 하겠습니다. 시흥사무소 주민 여러분들, 저의 큰절을 받아주십시오. 저의 큰절을 받으시고 내일은 꼭 구의원은 기호번을 뽑아주십시오. 자, 큰절 시작! 진짜 물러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